같이 하자. 치우는 거.
나는 쌤 말이 하나도 안 되거든요.
같이 치워요.
어?
같이 치우자고. 잘 그려. 어차피 저 사람 잘 그리는 사람이니까.
그 사람 뭐.
잘 붙이는 거야. 붙이는 게 더 재밌다, 야, 이게.
어머니. <laughs> 어머니.
아니, 그러면 아까 하시지. 그 재밌죠?
아니, 이 붙이는 게, 아, 이거 그리는 것도.
잠깐만 미지 씨.
턱인데 어떻게 들어가?
너무 좋아. 저 보셨어요? 유튜브에 올라간 거? 저희 작품들? 아니요. 못 보셨어요? 이건 찍어야 돼.
한테 얼마나 좋아요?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해요, 이거. 어이구, 이걸로 수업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대박.
야, 하나도 안 된다.
처음에는 안 돼.
아이, 그럼. 그래도 잘하고 있어요.
그쵸, 예.
이제 잘 안 나가, 붓이 잘 안 나가면 물이 없다는 거거든요. 요 앞에다 한번 찍으셔요. 그렇죠.
또는 어머님이 손으로 만져봐서 촉촉한 부분은 물감이 칠해져 있는 거고 촉촉하지 않은 부분은 물감이 안 칠해져 있는 곳이죠.
이런 데는 안 칠해졌죠, 그죠?
네, 근데 만져보시면
이렇게 이 손으로 이렇게 만져. 여기 좀 촉촉하죠? 이런 데는 거야.
요거는 물감이 되어 있는 거죠.
네, 반 잘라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10분 정도 더 자르고 이제 찍기 진행할게요.
가위 앞쪽으로
어디 갔어?
어떤 거요? 그거 제가 저쪽 가져. 요거 우선 쓰시면 안 될까요?
네, 손 빼. 오, 한 번 더. 한 번 더 딴 데다가.
제가 더 짜드릴게요. 다른 색깔.
꾹 문대지 마시고 어지. 한 번 하고. 그렇지. 좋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거는 잘 안 닦이는 거예요. 어머니 나 글루건 잠깐만 써도 돼요?
시간이 없어, 시간이.
12시 차잖아요. 12시 차잖아요. 12시.
나 빨대 좀 줘봐. 저거 나만 빨대.
물 한번
다 되면 시간이 없어, 부재 시간이.
아, 천천히 하세요. 괜찮아요.
아, 아미쌤 마지막 아미쌤 포인트.
응? 맞지? 이거 제가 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 어머님은 지금 요 해바라기 작품이랑 거의 흡사하게 하실라고. 오늘은 몬드리안의 구성 수업을 해봤는데 작업물이 오늘은 할 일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촬영을 못하고 이렇게 결과물만 보여드려요. 저희 아버님이 작업하신 거, 우리 청각장애인 어머님이 작업하신 거, 요즘 건강이 조금 안 좋으시다고 해가지고 건강에 관련된 작업, 그리고 요거는 우리 향숙씨 작업, 우리 시각장애인 어머님 작업 너무 멋있죠? 이렇게 작업물이 이렇게 구성 작업을 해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 정아 어머님 작업, 제일 깔끔해요. 이렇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이번 주도.